우리 집 뭐 어디 가다 보면 있겠죠? 제가 좀 찾아볼게요. 자, 일단은 이 녀석들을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죽었다. <laughs> 아이, 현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살인자라고요? 저 살인자가 아니라 여러분, 저건 말이에요, 말. 말을 죽인다고 해서 살인자가 되진 않아요. 살마자? <laughs> 우리 말순이가. <laughs> 조용. 집이 어디야, 근데? 집이 어딨죠? 그 말은 꿈이 있는 말이었죠. 누군가한테 살해당하기 전까지는. 집 찾아야 되는데? 아니, 여러분 다들 어디 계세요? 저기로 가야 되나? 보통, 근데 약간 이 주변이지 않을까? 이 주변에 만약에 없으면 일단 돼지를 죽이자. 야하! 야하! 안 돼, 우리 꿀순이. <laughs> 다이아 곡괭이 얻으셨다고 전부 다이아 곡괭이로 하시네. <laughs> 아니, 사실 곡괭이 이제 다 썼거든요. 곧 부러지게 생겼어요. 다이아 곡괭이 또 만들면 됩니다. 왜냐면 제가 다이아가 또 12개 있거든요. 어디 있어요, 어디? 어디 있는데? 왜 내 눈에만 안 보이나, 우리 집? 아, 저건가? 아, 저긴가 봐요. 안 돼, 우리 다순이들. <laughs> 아, 다순이들은 뭐야. 여러분, 여긴가 봐요. 야, 에? 용암인데, 이건? 아이씨. 아니, 안 돼! 좀비들이 있어. 밤이잖아, 밤. 아이, 젠장. 어디로 가야 해? 어디로 가야 돼? 아이, 미치겠네. 잘 가라, 해파리 삼트? 어허, 조용.
자, 위쪽에서 좀 보면은 보이지 않을까요? 저긴 아니었고. 여기서 더하면 뇌절이겠지? 이쯤에서 보면, 저기다, 저기, 여러분. 저기다! 저기, 뭐예요, 저게? 저게 뭐예요? 저게 뭐야? 저거 뭐 만든 거야, 혹시? 위치 찾기 쉬우라고 설치해뒀어요. 아, 근데 내가 못 찾은 거야?